안녕하세요. 이제 아침나절에 날씨가 쌀쌀해졌죠. 그 뜨겁던 여름의 그 열기는 어디로 사라졌는지 이제 아침에는 좀 으시시하게 춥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또 낮엔 덥죠. 이게 기온 아침과 낮 기온차가 심한 환절기에는 여러분 건강에 조심하셔야 돼요. 요즘에 코로나19라는 이 전염병 때문에 감기라도 걸리면 안 되겠죠. 언제고 이 코로나19는 없어지겠지만 글쎄요, 빨리 없어지기를 서로 힘모아 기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완연한 가을이 되었습니다. 하늘은 높고 마른 살찌는 천고마비의 계절이 되었죠. 그리고 마음이 뭔가 센치해지는 마음이 생기고 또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김소월 시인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얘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김소월 시 초혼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고 사연이 있다고 합니다. 김소월은 1902년에 태어나서 1934년에 작고했죠. 평북 구성 출생으로 본명은 정식이라고 합니다. 젊은 나이에 요절을 하게 되는 것이죠. 18살에 1920년이죠. 창조라는 잡지에 낭인의 봄 등을 발표하면서 등단을 하게 됩니다. 일본 유학 중 관동 대지진으로 도쿄 상과대학을 중단하게 됩니다. 고향에서 조부의 광산 경영을 도왔으나 망하고 동아일보 지국을 열었으나 당시 대중들의 무관심과 일제의 방해 등에 의해 결국 문을 닫게 되었죠. 이후 김소월은 극도의 빈곤에 시달리며 술에 의지했고 결국 1934년 12월 24일 내일혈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유서나 유언은 없었으나 아내에게 죽기 이틀 전, 여보, 세상은 참 살기 힘들구려 라면서 우울해했다고 합니다. 암울했던 일제 강압 통치 시절 32살의 젊은 생을 불꽃 같은 삶을 살다 가면서 시작 활동을 했던 것이죠. 성장 과정에서 겪은 그 한은 여성적 감성으로 표현한 주옥 같은 많은 서정시를 남겼던 것이죠. 작품으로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금잔디, 엄마야 누나야, 진달래꽃, 개울, 강철 여러 가지 등등 많이 있죠. 대표적으로는 전국민이 그 애송한 시 진달래꽃. 진달래꽃은 1925년에 발표한 것이고 또 산유화가 있지요. 그리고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요, 허공중에 헤어진 이름이요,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요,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요. 여러분, 이게 무슨 시인지 아십니까? 교과서에 실렸던 초혼, 초혼이란 이 시, 이 시에는 슬픈 사연이 숨겨져 있습니다. 1904년 김소월이 3살 때 아버지 김성도가 일본인들에게 폭행당해 정신 이상자가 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그는 광산을 운영하는 할아버지 집으로 이사하여 아픈 상처를 가진 채 성장하게 되죠. 남산 보통학교를 졸업하고 1915년 평북 정주의 오산학교를 입학하게 됩니다. 오산학교 때 김소월은 3살 많은 누나 오순이라는 학생을 알게 됩니다. 둘은 서로 의지하고 상처를 보듬어주며 서로 사랑하게 되었죠. 그러나 그 행복했던 순간은 너무나 짧았습니다. 오산학교 재학 중 1916년 김소월이 14살 때 소월의 아버지 친구의 손녀인 홍당실이라는 학생과 강제로 결혼을 하게 됩니다. 당시는 이렇게 결혼하는 것이 흔한 일이었죠. 그러자 세월은 흘러 오순은 19살이 되었을 때 그녀도 역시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후 둘은 연락이 끊겼지만 소월은 어렸을 때 자신의 이름을, 자신의 아픔을 보듬어 주던 그 오순이를 잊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나 운명의 신은 가혹해서 얼마지 않아 더욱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3년 뒤에 오순이 그의 남편에 의해 마저 죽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망합니다. 그 남편이라는 작자는 심한 의처증에 걸핏하면 폭력을 일삼는 포악한 자였던 것이었습니다. 소월은 가슴 아픈 마음을 안고 오순의 장례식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했던 그녀를 기리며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한 편의 시를 헌사했던 것이죠. 그것이 교과서에 실린 초혼인 것입니다.
초혼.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요, 허공 중에 헤어진 이름이요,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요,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요, 심중에 남아있는 말 한마디는 끝끝내 맞이하지 못하였구나. 사랑하던 그 사랑이요, 사랑하던 그 사람이요. 붉은 해가 서산 마루에 걸리었다. 사슴의 무리도 슬피 운다. 떨어져 나가 앉은 산 위에 나는 그대 이름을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부르는 소리는 비껴가지만 하늘과 땅 사이가 너무 넓구나. 선체로 이 자리에 돌이 되어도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요, 사랑하던 그 사람이요, 사랑하던 그 사람이요. 초혼이란 사람이 죽었을 때 그 혼을 소리쳐 부르는 것을 뜻합니다. 김소월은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비탄과 절망감을 격정적인 어조로 이렇게 노래한 것입니다. 이 가을, 우리가 센치해지는 이 가을이지 않습니까? 젊었을 때는 베르테르의 슬픔이란 책 한 권을 겨드랑이 끼고 낙엽이 떨어지는 벤치에 앉아 홀로 고독한 척 하던 시절도 있었지요. 지금 그런 마음을 우리가 한번 가져보는 여유도 있었으면 하는 세월입니다. 세월에 흘러 흘러 지금 나이가 들었지만 젊을 때 그 감정을 다시 한번 살려보는 것도 어떻겠습니까? 감사합니다.